아, 오늘은 탑스타 통닭천사의 하루. 대본 리딩이란 걸 하러 왔습니다. 뭐 저는 어, 항상 하던 거라 익숙한데 광님은 이런 거 처음이시잖아요.
네. 예, 처음인데 어, 어차피 이거 영상 이거 올라가고 한 삼 개월 뒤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네. 어디서 건방지게 허리를
저 대표예요.
탑스타 앞에서.
대표자 직원이잖아요.
분량도 없는 게. 여긴 분량순이에요 원래 현장은.
전 저 끝에 앉아있거든요.
네. 원래 여기도 못 들어요. 저 서서 해야 돼요. 이 무전기 같은 걸로. 어디서 자리 하나 주니까. 근데 그래도 제가 잘 챙겨가지고 잘 이끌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영광이네요. 다들 추석 잘 보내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저 그냥 컨셉이에요. 처음 만나는 사람들한테 하는 거 신경 안 써도 돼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출근 잘하셨네요. 근데
예민하네, 화났네, 장난인데 왜 그래? 진지하게 받지 마.
촬영을 앞두고 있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오늘은 중요한 날이라 개인 헤어, 헤매인 데려왔어요.
여기 다 해주시는 거잖아요.
네?
다 해주시는 거잖아요. 개인 아니잖아요.
아니, 제가 베풀라고. 제, 제 개인.
퍼블릭이잖아요. 퍼블릭이잖아요.
네, 저 이거 스타일링이랑 머리랑 해주시는
아,
해주실래요?
네, 저 좀 부탁드릴게요. 저도, 저도 해주셔도 될까요? 아, 잘 봐주시네.
오늘 제대로 데뷔하는 날인데 이게 오스카 여우 조연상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아, 아, 예, 화이팅.
카메라 마사지 받더니 잘생겨졌어.
아,
이러다 할, 헐리우드 가는 거 아니야?
이번에 아마 이번 작품으로 아마 가지 않을까.
응. 이제 저의 첫 번째 씬을 찍을 차례인데요. 아, 미치겠네 진짜. 대사가 안 외워져요. 진짜 배우분들, 배우 선배님들 제가 존경합니다. 연기가 어려워, 연기가. 여러분, 이렇게 한 구달이 끝났습니다. 지금 광님은 완전 뭐라고 해야지? 패닉?
패닉 아니고?
네. 근데 나쁘지 않았어요. 광님 괜찮게 했잖아요. 그쵸? 광님 괜찮게 했잖아요.
어, 너무 잘, 너무 잘하세요, 진짜.
응.
표정이 아닌데.
네?
아니 근데 정말 갈수록
아, 저 첫 대사니까요. 좀 봐주세요. 근데 첫 대사 좀 저렇다고 너무 꼽주신다.
네.
<laughs>
아, 미안해요. 근데 이게 어쩔 수 없는 게 나도 한 명 깔고 가야지 나도 편해서.
예. 아, 아, 예.
네, 아, 죄송합니다.
예.
저도 여기 삼 일 더 나와야 되기 때문에.
튜브 형님 다섯 번 엔지.
아, 아.
외우고 있었어요.
아, 전혀 외우고 있지 않아.
이건 외우고 있었어요.
메소드 잘하시네. 캐릭터 굉장히 저희 끝내.
네. 점심입니다. 저는 김치 삼겹, 아사코님은 양념치킨, 광님도 양념치킨.
양념치킨 두 분.
지금 데뷔 전에 다 한 소리 해버릴 순 없죠. 죄송합니다. 엔지가 너무 많이 나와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식사, 식사 안 하세요?
아, 해야죠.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저기서 받아.
아, 네.
제가 오늘 이 양말을 신고 왔는데 제가 영광으로 진짜 우정잉님 매니저님께서도 아, 이쁩니다, 이뻐.
감사합니다.
아, 맛있게 드세요. 아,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날은 이렇게 마무리를 할 것 같고, 저는 이제 내일을 위해서 또 대본을 다 외워야겠죠? 아, 오늘 너무 많이 틀렸어요. 좋지 않아, 좋지 않아. 진짜 배우의 길은 너무 멀고도 험하군요. 오늘 제 저녁밥입니다. 촬영하고 나니까 배가 허기져가지고 평양냉면이랑 수육 먹으러 왔습니다. 아. 음. 음. 아. 아, 저는 평양냉면 잘 먹고 숙소에 왔습니다. 이곳이 바로 어디냐? 키오 언니. <laughs> 키오 언니네 집인데 정작 언니가 없어요. 언니 가족은 부산 여행을 가버렸어. 근데 이제 잘 곳 없는 나를 편히 쉬고 가라고 본인의 집을 내주었어요. 감동입니다. 내일 만나겠지만 내일 꼭 감사 인사를 드려야겠어요. 가지고 언니가 방 한 켠을 깨끗하게 치워주시고 저를 위해서 이불도 딱 세팅을 해주셨어요. 아, 오늘 아침부터 움직여가지고 조금 피곤했단 말이죠. 그리고 언니 덕분에 오늘 진짜 편하게 푹 쉬다가 내일 또 촬영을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언니 고마워요. 내일 만나서 수다 떨어요. 오늘 촬영 후기를 좀 말을 하자면 일단 이렇게 본격적인 뭔가는 처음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굉장히 놀라웠답니다. 조쪼쏘 때는 진짜 엄청난 엄청난 단역이어가지고 그냥 한 컷 찍고 바로 귀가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그래도 분량이 아주 조금 있기 때문에 막 대사도 외워야 되고 하, 그것 때문에 문제가 많았지. 일단 연기자분들이랑 비연기자랑 진짜 차이가 날 수밖에 없고 안 나는 게 이상한 거지. 그래가지고 저랑 광님은 아주 고달팠답니다. 그리고 제가 금붕어예요, 금붕어. 대사가 두 줄일 때부터는 외울 수가 없어요. 머리 용량상. 그래가지고 어쩔 때는 한 줄인데도 중간에 물음표 하나 껴있으면 물음표 뒤에 거 다, 다 까먹어. 기억도 못해요. 그래서 오늘 어떻게 촬영을 했는지도 기억도 안 나요. 제대로 찍혔을라나? 절치부심해서 내일은 반드시 실수 없이 촬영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 일찍 나오셨나요?
튜브 형님이랑 같은 동네 살아가지고 튜브 형님
어, 같이.
아, 태워준 거 가지고 뭘 또 그렇게, 아, 뭘 또 고마워. 아, 그냥 태워준 건데.
너무 좋았어요.
아, 근데 어제보다 훨씬 핸섬해졌어요.
네. 제가 살을 좀 뺐습니다.
여기 쏙, 쏙 들어.
와, 하루 촬영하니까 밥이 잘 안 들어가더라고. 어제 돈가스 남겼어요. 세 조각.
어제 돈까스였어요?
아니, 저는 어제지?
아이, 먹고 갈걸. 오늘 약간 트와이스 나연 컨셉으로 메이크업 해봤는데 어때요?
진짜 똑같아. 오늘 촬영하셨는데 나연이 오면 어떡해? 진짜 똑같아.
잘한다.
트와이스가 오면 어떡해? 아, 오늘 특별 출연이신가?
변신을 그냥.
잘한다. 잘한다.
촬영할 때.
그러면 오늘도 열심히 촬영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저 아니 저 찍으시는 거예요?
아사코대로
아, 유튜브 찍고 있어요?
아니면 어떻게 찍고 있는 거예요?
에?
어디
저요?
아, 여기 알잖아요.
찍고 있는 거예요?
여기 뷰티풀 너드는 대본 없으면 안 찍어요.
어디 찍고 계신 거예요?
아, 진짜요? 아, 애드립 안 돼요?
내가 아까 내, 내가 몇 개 같이 찍었는데, 아,
애드립 안 돼요?
천상 배우여가지고.
응, 응.
여기 월클 배우.
아, 근데 그 촬영하는 거 매니저님한테 허락 받으셨어요?
진정한 월클. 아니요, 안 받았는데요.
예의 없으시다.
매니저님 좀 찍는 걸로 할게요. <laughs> 내 맘대로 해봐. 아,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저 죄송한데 저도 다리미 써도 돼요?
제거 제거 아니에요.
여기, 여기 거요?
여기 거예요. 여기 거.
다리미 좀 쓸게요. 네, 좀 심각한.
이거, 이거 찍은 거 구월에 올라가는데 올려도 되나요?
저 이거? 아, 아니에요.
십일월?
내, 내년 설날쯤에 <laughs> 한번.
아,
그거, 아니, 이렇게 딱 자연스럽게, 어, 어디 가셨지? 하면서 와요.
아, 아, 다 짠, 에이, 좀 이상하네.
네.
어? 통닭천사님이 어디 가셨지? 천사라서 사라졌나?
네.
어, 여기 계셨네요.
아,
항상 쉬는 시간에 남들 다 사담 나눌 때.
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데뷔한 거는 오래됐지만 그래도 연기 시작한 지는 그렇게 오래 안 됐거든요. 그래서 다른 분들한테 패 끼치기 싫어가지고 쉬는 시간은 항상 이렇게 대본 숙지하면서 외우고 있는 편이에요.
네. 쉬엄쉬엄 하시라니까. 다른 사람 다 쉴 땐 좀 쉬어요.
에이, 아니에요.
그러다 쓰러져요.
아니에요, 저.
어제도 휘- 휘청거리는 거 봤는데.
예, 얼굴 오늘 이렇게 돼서 왔잖아요.
예, 그니까.
부어가지고. 괜찮아요.
네.
곽태만이 좀 쉬세요.
예.
그니까 일 제일 잘한대, 완판요.
톤이 그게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럼 저희 좀 쉴까요?
네네네.
네.
와, 처음 쉬는 거 처음 봐요. 와, 쉬는 방법은 아세요? 저기가 의자라는 거거든요. 저기 앉으시면 돼요.
곽태만이 여기 들어가세요.
아, 예. 아니, 블라인드 누가 이렇게.
블라인드 아무도 안 걸어. 안녕하세요. 지금은 대기 시간입니다. 저 같은 대배우들도 이렇게 대기를 종종 하긴 하는데요. 웃겨요?
얘기해도 되나요?
어떤가요?
두 페이지인가 세 페이지인가 연기하시는 부분이 있었잖아요.
음, 네, 있었죠.
근데 그 하- 거기서 한 페이지를 그냥 <laughs> 넘겨버리시고.
아, 제가요? 제가요? 저는 절대 그럴 일이 없는데?
근데 그 과정이 너무 자연스러워서 저는 대배우인 줄 알았어요. 저는 거기서 대배우를 느껴버렸어요.
제가 그거는 아진 배우님한테 얘기했는데 김혜수 선배 스타일로 한번 해본 거거든요.
한 페이지 넘기는 그 기술 있잖아요.
당신이 뭘 알아? 당신이 연기에 대해 뭘 알아?
어. 근데 너무 자연스러워가지고.
네. 아무튼 재훈님한테는 제가 따로 연기에 대해서는 따로 말씀드리겠고, 이렇게 대기를 하는 동안 뭐 종종 저 요즘에 스페인어 공부나 뭐 요즘 역사 관심 많아가지고 역사 공부 종종 하는데 오늘은 책을 안 가져와서.
아니, 아니. 아, 이게.
그러면 마지막 씬 저 찍고 전 퇴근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오랜만에 촬영하려니까 진짜 너무 힘들다. 아, 이거요? 원래 변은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고 하잖아요. 저 항상 웬만하면 스태프분들한테 다 맞춰주는 편이에요.
음.
네, 그래도 현장에 몇 번 와보니까 알겠네요.
와. 사소한 행동들이 다 너무 자연스러워지셨어요.
아, 이런 캐릭터를 뭐라고 하더라? 뭐, 먼치킨류?
먼치킨이요?
네.
음.
이런 사소한 거 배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지게 스타일.
아, 주머니에 손 넣는 게요?
어.
와우. <laughs> 어.
개킹 받죠? 잠시만요. 대본 리딩 해야 돼가지고.
네. 네.
감사합니다.
어, <laughs> 아니요, 되게 가까이 있었어요. 되게 가까이 있었어요.
에, 아니, 아니. 감사 인사드려야 돼서.
그러니까 그렇게.
여러분, 오늘 두 번째 촬영을 마치고 다시 언니의 집으로 왔습니다. 오늘도 언니는 없을 예정이에요. <laughs> 부산 여행 갔다가 새벽에 돌아온다고 해가지고 오늘 저녁도 저 혼자 제가 이 집을 지키기로 했습니다. <laughs> 이미 제가 점거했습니다. 오늘은 미리 주문해놓은 언니 줄 선물을 수령해가지고 왔고요. 진짜 세수를 한 다섯 번 했더니 피부가 벗겨질 것 같아요, 지금. 확실히 그 촬영용 메이크업이라고 해야 되나? 그 분장이 진짜 너무 강해가지고 이거를 벗겨내는 게 좀 힘들었어요. 특히 여기 마스카라. 제가 평소에 마스카라를 안 하니까 마스카라 지우는 거를 어떻게 지워야 되는지를 몰라. 클렌징 오일 이런 걸로 지워야 되는데 그게 없었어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오늘 촬영 소감! 오늘 대사가 진짜 진짜 말도 안 되게 많았거든요. 제 기준으로는. 하, 그래서 오늘도 역시 아, 연기는 진짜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다. 정말 엄두도 내지 말자 이런 생각을 했답니다. 오늘은 특별 출연으로 쇼박스의 조진세님이 오셨어요. 그래갖고 직접 실물도 보고 같이 연기 합도 맞추고 오늘도 좋은 추억을 쌓고 왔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준비한 언니에게 줄 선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니에게 줄 선물은 뭐냐면 이거는 과일 박스인데 언니 아드님께서 과일을 굉장히 좋아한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 이거는 왠지 언니가 좋아할 것 같아가지고 스타필드 구경 다니다가 구매한 볏짚 발매트, 볏짚 발매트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렇게 펼쳐서 현관에 놓으면 될 것 같아요. 꽤 사이즈도 크고 짱짱하게 잘 짜가지고 언니가 마음에 들어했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약소한 선물을 준비했는데 아무도 안 온다는 거. 내일 아침에 되게 일찍 촬영을 하거든요. 연기를 제가 또 해야 되잖아요. 연기하는 게 내 일상이 돼버리다니. <laughs> 아무튼 그래서 가서 연기를 해야 되니까 또 외워가야겠죠? 그 연기도 더럽게 못하는데 대사까지 내가 실수해버리면은 그것만큼 꼴보기 싫은 게 없지? 그래가지고 대사를 연락에 외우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
아, 다시 시작된 배우의 삶. 오늘 삼 일째입니다. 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삼 일이 오긴 오네요. 그래서 오늘은 고양이를 찾으러 나서는 씬이기 때문에 이 고양이 니트를 입고 왔습니다. 노린 건 아니라는 점.
바로 들어간 것 같은데? 괜찮아요? 긴장 푸시고. 스파, 스파.
하고 나가고.
아, 여기까지만 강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죄송해요.
네.
최고의 배우. 오스카 여우주연상.
감사합니다.
매너까지.
선배님.
아, 매너까지 확실한. 야.
아, 되었습니다.
야.
선배님께서 너무 잘 해주시니까 저는
왜냐면 내일 만약에 비가 늦춰지거나 이러면 아예 못 찍잖아. 그러면 여길 또 와야 되는데.
거들기만 해도 그림이 딱 나오잖아요.
어, 그건 안 된다. 그만.
열받는다.
그냥 그, 그.
아, 오늘은 진짜 빡셌습니다. 잔잔바리가 너무 많아가. 그래가지고 특급 조연인 제가 힘을 좀 썼습니다. 힘을 쓴 게 아니라 애를 쓴 거겠지. 아무튼 그래서 오늘 여기서 촬영한 지 벌써 삼 일째잖아요. 근데 정작 제가 묵고 있는 키오 에어비앤비에 사장님을 아직도 못 만났어요. 그래갖고 오늘은 정말로 정말로 같이 저녁을 먹기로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전에 언니가 데려갔는데 진짜 맛있어가지고 오늘 또 가려고요. 전집인데 전도 팔고 뭐 여러 가지 파는데 진짜 맛이 좋습니다. 아, 오늘은 좀 힘들더라고. 상점일도 좀 밀려있는 것도 좀 하고. 아무튼 그러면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쉬어갑니다. 안녕하세요. 마지막 날이 밝았습니다. 몰골이 심상찮죠? 그, 일어나자마자 씻고 나와가지고 이제 가는데 언니가 너무 곤히 자는 바람에 언니한테 인사도 못하고 나왔어요. 언니가 어제 빵을 잔뜩 챙겨줘가지고 <laughs> 귀여워. 이거 말고도 뒤에 잔뜩 있거든요? 상자로. 그래서 아침으로 이걸 먹고 갈 예정입니다. 그러면 출발해볼까요? 출발. 정들었던 현장을 떠나는데요.
셀카 좀.
막 미치겠어요, 지금. 여기 올 때부터 올 때부터 막 눈물 막 나 막 눈물 고이고 막 아, 아 잠깐만요.
그 왜요?
감정 좀 추스리고 갈게요.
그 왜요?
에?
왜요, 왜?
아 이제 현장 떠날 생각에.
음, 아, 그니까 오 일.
사이. 정확히 사이.
사 일.
아, 그래도 나답게 잘 해내려고요. 저답게. 아, 뭐야 또 이 그지 같은 옷은. <laughs> 어디서 이런.
슈프림이에요?
아무튼 진짜 이렇게 좋은 식구들.
<laughs> 그지가 더 다이어트 뭐 친구야.
오늘 그래도 우리 뭐야?
브이로그에 그거 안 담기나요? 열 번 정도.
뭐 열 번을 저러자.
비오, 비오비.
아 진짜. 아, 곽튜브 짱이다 진짜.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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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거 아니야.
아 곽튜브 진짜 멋있다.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선배님이 뭐야? 먹는 거야?
<laughs> 곽튜브 진짜 그만 멋있어져 당신. 경고했어. 그만 멋있어져.
사진 찍어야겠다.
오늘은 곽튜브님이 쏘신 마카롱 한번. 이거.
아, 그런 거 생생내는 거 싫다니까.
아이 뭘. 나 진짜 감동받아서 그래.
아, 진짜 아까 말한 거야. 나 카메라 보니까 진짜.
이거 그거 할 거예요, 그거.
뭐.
언박싱. 엽니다.
어, 이거 이거 제 건데?
따라라라. 어? 아!
아, 여기 있어요, 베베님 거는. 왜 저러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딱 열면은 아, 되게 곽튜브님이 파주에 마카롱으로 유명한 데를 직접 알아보셔가지고 거기에 예약을 해서 이렇게 가져온.
음. 음.
와.
아, 아띠 공방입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와, 조회수 이게 더 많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음! 너무 달고 달콤하고 진짜.
달고 달콤하고는
곽튜브님의 이게 그 우리 식구들 생각하는 그 마음이 담겨져 있어서 그런지 진짜 너무 맛있어서.
저 진짜 가족이에요. 진짜 가족 같아요. 아, 이 각도 제가 진짜 뭐 드시는 것도 너무 가족 같아요. 네.
음, 맛있어요.
저
배우님 이제 준비하셔야 됩니다. 네.
가볼게요.
네, 컷입니다.